두산전자 다시 한번 일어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자, 월봉에서 하단선에서 굉장히 어떤 많이 눌려준 이런 부분이 되는데, 자, 오늘은 주가에 있어서 하락세가 좀 많이 나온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올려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가 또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자, 외국인들이 이러한 순매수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주고 있고, 그래서 보험과 투신, 기타 금융에서 연기금에서 사모펀드에서 잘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잠깐 쉬는 것뿐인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이 409조 원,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49.81, 그래서 삼성과 미래에셋, 그래서 삼성생명보험이 20.79가 되겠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이 8.69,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자, 보면 한국과 DS 부분의 해외 9개 지역 총괄, DS 부분의 해외 5개 지역을 총괄하는 이런 부분의 실적에 대한 부분이 뭐 따박따박 그 돈을 잘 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업이익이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27조 원, 35조 원, 그리고 51조 원, 54조 원 되는, 당기순이익에 대한 부분은 따박따박 이렇게 되는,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이 이런 부분 되는 262억 원, 275조 원, 304조 원 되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채가 적고 유보율이 많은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ROE가 8.69, 9.90, 13.92가 되는 13.32가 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배당 수익률이 2.54와 3.70, 1.84가 되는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강력한 모습으로 해서 이런 부분 다시 좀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된다. 해서 외국인들 보유가 49.81이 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그렇게 해서 뭐 지금 6만전자 지켜야 돼 보면 6만전자, 7만전자, 8만전자 이거 뭐 지켜야 되는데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지금 보면 아무래도 그 보면 이거 13년 만에 힘들어. 이 고환율에 대한 부분이 정말 어떤 이해할 수 있는 없는 고환율이 그 굉장히 어떤 되는 이런 부분 정말 어떤 또 땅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제는 좀 다시 한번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주는 모습이 또 많이 좀 보여주는, 아니 환율 오르는데 우리가 뭐 꼭 그렇게 불리한 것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보면. 그렇게 해서 아니 하필이면 왜 지금 이렇게 하락하냐 보면 제발. 그래서 오늘 시작부터 그래도 뭐 바닥선에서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다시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이런 부분, 버핏정이 얘기했던 이 부분, 자, 이 하워드 막스는 항상 실패는 성공의 씨앗을 품고 있는 이런 부분 얘기를 꼭 체크를 해야 되겠고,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자꾸 풀베팅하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 그렇죠. 이 버핏청도 풀베팅하고 싶은 욕구에 많이 이렇게 사로잡히나 봐. 그래서 그러나 짤리는 현금 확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주가가 너무 비싸지만 현금을 확보하고 몇 년이고 기다리라고 한다. 큰 기회가 올 때까지 말이다. 물론 이를 위해서 그만큼 시장의 안목과 경험, 실력이 갖추어 있어야 된다. 개인에 따라 하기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오, 이런 부분. 그렇죠. 자, 보면 이 풀베팅하고 싶은 마음이 또 이게 항상 이게 듭니다. 보면. 그러다가 잘못되면 나락으로 가는 그런 어떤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월선에서 96,800원에 대한 부분, 요 부분에 하단선에서 자, 요 점에서 다시 한번 또 역전에 대한 부분, 역전도 나올 수 있어 보면. 아니 삼성전자 굉장히 좋은 기업인데 왜 그래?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자고 보면 버핏장이 얘기했죠. 20세기 동안 다우지수가 65에서 11,497포인트. 지금도 또 올랐죠, 보면. 자본주의는 정말 위대해, 보면. 물론, 돈 없으면 너무 힘들죠. 자, 보면 33,000포인트입니다. 보면. 지금 뭐 33,000포인트죠. 그래서 저는 이 버핏정의 얘기 듣고 깜놀했어요, 보면. 그래서 지금은 이때 당시가 아마 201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래서 11,497포인트 상승했는데 연복리로 5.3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21세기 동안 똑같은 수익률이 나오려면 다우지수가 2099년 12월 31일 200만 포인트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금세기는 16년 지났지만 2016년에 말한 거네요. 그러니까 아직 전혀 상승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2099년은 한 200만 포인트가 다우지수가 되어야 되고, 우리 코스피에 대한 부분은 한 20만 포인트 되어야 되겠죠. 5.3으로 이렇게 하면.
그런 부분에서 지금 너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비관론을 극복해야지. 비관론은 항상 있어. 당신이 절망 속에 팔 때 당신은 항상 싸게 파는 거다. 그렇죠. 절망 속에서 파는 게 아니라 긍정 뉴스에서 이렇게 팔아야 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위대한 기업의 장기 투자는 그런 게 또 많이 중요하겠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55,700원에 대한 양선에서 눌려주고 있다가 자, 96,800원에서 바닥선에서 요 점에서 다시 한번 강력하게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강력하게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좀 V자 반등 나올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인내하는 사람이 이겨보면, 예, 그래서 공포매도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하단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바닥선에 대한 부분에서 자, 요 부분에서 자, 보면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강력하게 이런 부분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엄청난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96,800원에서 과도한 주가의 하락, 여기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그러니까 마인드가 강해야 됩니다, 연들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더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